가만, 가만, 가만. 네. 감지 말고. 이럴 때는 오케이, 감고.
들지 말고 그냥 좀 천천히 가면서. 예. 고맙습니다. 중방어인가? 안 째는 거 보니까 방어 같기도 하고, 맞지?
예. 아, 근데 뭐라 해야 될까? 바디캐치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감지 마세요.
가보세요. 예.
네.
그러니까 얘네 째고 나갈 때는 기다려주고. 거의 다 왔다.
네.
멈추면 안 돼요. 가봐요.
네, 올라. 슬랙 나면.
너무 세운다, 너무 세운다, 로드를.
예, 딱 이 정도에서. 기다리고, 감고. 너무 살짝 이런 느낌으로.
라인 멈추면 안 돼요.
예.
에이, 빠진다, 빠진다, 이러면 빠집니다.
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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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고.
라인 너무 세워지면 안 돼.
더 감아요. 거의 다 왔다. 감고, 감고. 예. 뭐지? 얼굴이 안 보여. 좀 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광어다, 광어, 대광어다, 대광어다!
잠깐만, 사장님, 잠깐, 천천히, 천천히. 에이, 형, 형, 형. 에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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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요. 감고, 감고. 감아요, 감아, 감아. 감아, 감아. 너무 세게 하면 이건 터져요. 빠질 수도 있어요. 털리거나. 천천히. 조금 더.
오케이, 다시 올라온다. 거의 다 올라왔다, 거의 다 올라왔다.
가마, 가마.
천천히. 살짝 낚싯대를 제 쪽으로. 사장님 뒤로 가세요.
가마, 가마.
네, 사장님 뒤로. 조금 더 감고, 조금 더 감고. 아, 털 준비한다.
더 올려야 돼, 더 올려야 돼.
더 감아야 돼요. 사장님 살짝 뒤로 빠지면서.
낚시 놔두시고. 낚시 놔두시면서, 낚시 놔두시면서. 더 감아, 더 감아.
조금 더. 아이씨.
라인 풀어주고, 풀어, 풀어. 아이. 이렇게 들어가면 모두 낮춰줘야 돼.
다시. 어우씨. 백화 때문에 잘 안 보인. 오! 사장님 뒤쪽으로, 뒤쪽으로. 어우.
들어가면은 낮춰주라고요. 저 들고 있으면 안 들어가자, 실체.
됐어. 됐어, 됐어. 걸었어, 걸었어. 어우, 어우, 무거워. 오.
우와. 사이즈 봐.
와. 오.
아니, 이게 미터 되죠? 이게 미터 되네.
사장님, 나이스.
야,
<laughs> 야, 메다 될 것 같은데요, 거의?
3m, 3m 되죠? 와.
이거 제가 바늘 뺀 다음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참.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야, 진짜 아슬아슬했다, 야.
예.
빠질 뻔했어, 빠질 뻔했어.
예. 이게 강어는 펄럭펄럭 거려갖고 조심해야 되거든요.
야, 진짜 니만하네.
잠깐만.
메다 되겠다.
이거 진짜 아니, 어디 먹어요?
어?
잠깐만, 보자, 보자.
이야.
와, 세상에.
형!
와.
메다 3?
잠깐만.
메다 2.
머리 보여줘. 거기서 찍어야지.
어창이 가득 찼어.